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상달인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보험요원 김효정 팀장이고요.
저는 보상의 신 박도훈 팀장입니다.
자, 소장님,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어느덧 오늘이 2020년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이군요. 2021년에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복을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들 다들 잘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2021년부터 우리 실제 생활에서 가장 많이 적용되고 있는 실손보험이 다소 변경사항이 있는데 그 변경사항에 대해서 미리 살펴보고 준비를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팀장님, 2021년 7월 달부터 실손보험이 개편되는데요. 개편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첫째, 급여 부분 의료비는 기본 계약이고 모든 비급여 부분은 특약으로 분리됩니다. 둘째, 급여 부분은 본인 부담 금액이 10%에서 20%로 오르고 비급여 부분은 20%에서 30%로 인상됩니다. 셋째, 급여와 비급여 의료비의 입원과 통원 의료비가 각각 합산되어 1년에 5천만 원 한도까지 보장해주고 1회 외래 통원 시 30만원에서 20만원 한도로 줄어듭니다. 넷째, 비급여 특약들은 1년 단위로 차증 제도가 도입됩니다. 연간 비급여 보험금이 100만원 미만 시 할인 할증 대상은 안됩니다. 할인 할증에 대한 가입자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적용 단계는 1에서 5단계로 단순화하였고, 다음해 비급여 보험료는 보험료 갱신 전 12개월 동안의 비급여 지급 보험금을 기준으로 결정하되 보험금 지급 이력은 1년마다 초기화됩니다. 다만 향후 3년간은 유예기간이 적용되어 2023년 말까지 보험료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고 중증질환자, 고령자에게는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즉, 보험 가입자가 올해 보험금을 많이 지급받으셨다면, 자, 내년에는 보험료가 할증이 되시고요. 자, 만약 올해 무사고로 지급보험금이 없다면, 자, 내년에는 보험료가 할인되는 방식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2021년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실손보험 제도에 따른 불이익을 당하시지 않도록, 자, 개편 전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2020년도 오늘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자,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자, 내년에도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2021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보험달인TV 김효정 팀장.
박도훈 팀장이었습니다.